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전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순창군 지역 주민들이 돈사와 퇴비업체의 악취 피해 해결을 요구하며 대규모 집회를 벌이는 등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또 순창군 의회가 악취 피해를 방관하고 있다면서 악취 문제 해결을 위한 군의회 역할도 촉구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순창군 장덕마을 인근에 위치한 돈사와 퇴비 생산업체 앞 진입로입니다. 장덕마을과 순창읍 주민들이 해당 업체들을 상대로 악취 피해 대책안 마련을 요구하며 몸싸움까지 벌입니다. 주민들은 집회 과정에서 민원 해결에 나서야 할 군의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성토했습니다.
지금 악취 때문에 우리 이 주민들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장사하신 분들은 장사가 안 되고 또 학생들은 이 냄새 때문에 공부를 못하고 또 주민들은 사실 행복권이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의원님들이 더더욱 노력을 하셔서 우리 주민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마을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주민들의 민원이 높아지면서 순창군 의원들도 해당 업체의 악취 저감시설 보완 등 행정조치 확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 의원들은 현장 점검을 강화하고 악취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 추가 대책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주민들이 나오셔가지고 그 악취 때문에 호소를 할 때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는 책임감을 많이 느낍니다. 또 그분들이 해야 될 의무를 안 했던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으면서도 문제점이 있으면 파헤쳐서 제대로 운영하고 주민들한테 고통을 주지 않고 이 사건들이 해결이 잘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돈사와 퇴비 공장에서 발생하는 악취 때문에 일상생활이 어렵다며 수십 년째 대책을 호소하고 있는 순창 지역 주민들. 악취 저감시설 보완과 행정감시 강화와 같은 일시적 봉합책이 아닌 악취시설 영업정지나 이주안 마련 등 보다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많은 국가 예산이 들어간 사업은 얼마나 잘 조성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완공된 이후 어떻게 잘 관리하는지도 중요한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 부안군이 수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고마제 탐방로를 만들었지만 관리가 잘 이뤄지지 않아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진철 기자입니다.
부안군은 지난 이천십칠 년 팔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고마제 탐방로를 완공했습니다. 저수지 주변으로 이 킬로미터의 차도와 마사토로 구성된 인도를 조성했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여러 가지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마사토로 이뤄진 인도는 비가 오자 빗물을 따라 흘러내렸습니다. 게다가 인도 군데군데 흙이 파헤쳐져 아래에 깔린 자갈이 보이기까지 합니다.
도로를 따라 심은 나무는 문제가 심각합니다. 한여름이 지났지만 나뭇가지는 앙상하기만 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죽은 건 이제 교체하고 그러는데 또 죽었나 보다.
어. 저기 어저께도 와서 끊더만 사람들이 와서 잘라내고 하고 시작하더라고.
그러니까 죽은 거를 교체했어요. 근데 또 죽었나 봐.
부안군은 지난해 고사된 나무에 대해 조사를 해 다시 식재를 했습니다. 군 예산으로 이천만 원을 편성해 우거진 풀을 제초하는 등 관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또다시 고사된 나무가 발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부안군 관계자는 도로에 조성된 나무에 대해선 지속적인 관리를 하고 있으며 유실된 마사토에 대해선 알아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팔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 조성한 고마제 탐방로, 지자체의 부실한 관리 속에 방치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최근 남원 지역에서 발생한 육십 대 지적장애인 탈진 사고와 관련해 가족들이 공공보호 시스템이 미흡하다고 주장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지급되던 보호급여를 남원시가 회수해 공공관리 시스템으로 전환하면서 보호 사각지대가 늘어났다는 주장인데요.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안전보호 보완 시스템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남호 기자가 단독 심층 취재했습니다.
지적장애 증세를 가지고 있는 예순세 살 박모 씨는 최근 남원시에 있는 자신의 축사에서 폭염에 탈진해 쓰러졌습니다. 박 씨는 다행히 순찰 중인 경찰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자칫 사망사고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지적장애 증세를 가지고 있던 박 씨가 탈진 증세로 수시간 동안 쓰러져 있던 축사입니다. 당시 집에는 박 씨의 동생도 있었지만 박 씨의 동생 역시 지적장애 증세를 가지고 있어 일일구 구조 등 경찰이 올 때까지 아무런 조치를 하지 못했습니다. 박 씨는 당시 무난 순찰 중이던 경찰에 발견된 후 병원으로 이송돼 현재 응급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발견 당시에 기온이 약 삼십일 도 정도 되는 폭염으로 아마 저 탈진해서 쓰러졌, 쓰러진 것으로 추정되는데, 아마 그때는 의식이 거의 없었고, 어, 호흡이나 체온이 극히 위험한 상태에 이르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일일구에 후송, 저 일일구에 협조를 얻어서 남원 의료원으로 후송을 했습니다.
지적장애 증세가 있는 박 씨는 같은 증세를 갖고 있는 동생과 함께 생활하다 이 같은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이후 박 씨 가족들은 지적장애가 있는 형제들을 자신들이 돌보고 있었으나 남원시가 공공보호 시스템으로 전환한 후 보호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고 주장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행정에서 급여를 공정하게 지급할 수는 있어도 자신들처럼 자주 찾거나 병원 동행도 제때 이루어지는지 의문이라는 것이 가족들의 얘기입니다.
그럼 책상 앉아서 말로만 하면 뭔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난 이걸 시정을 해줬으면 좋겠고, 그러면 자기들이 관리를 못할 테면 나한테 남겨줘야죠. 근데 나는 이제 어, 거리가 멀리 산다. 그래가지고 아, 안 된다 이거예요. 그 거리가 멀리 살아도 나는 나, 이 날마다 이틀 만에 한 번씩 오거든 여기를. 와서 동네에서 못니에서 보고 앞선에 내가 싹 관리를 했어요. 근데 자기들이 관리한다고 다 가져가고 현재까지 말하자면 이 관리를 한다는 게 관리를 통 안 하고 있어요.
남원시는 박 씨 가족들이 관리하던 급여 통장을 올해 일월경부터 회수해 직접 지급하는 공공관리 시스템으로 전환했습니다. 박 씨 가족들의 사용처를 제대로 명시하지 않는 등 급여를 목적에 맞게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이 회수 이유입니다.
어려운 분들에게 드리는 급여 목적들이 있어요. 사회 목적들이 있는데 에, 급여를 지원하는 이를테면 의식주, 치료 등 지원 목적에 에, 맞각게 사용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에, 행정에서 개입을 해서 어, 지원을 하고 있는 거고요.
남원 지역에서 생활하는 의사 무능력자 수는 백사십오 명. 이 가운데 박 씨 형제처럼 행정에서 직접 급여를 지급하는 대상자는 서른두 명입니다. 하지만 의사 무능력자를 포함해 독거노인 등 취약 가구들을 보호 관리하기 위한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수는 턱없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사회복지 제도, 인력, 조직은 매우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 안전 확인하는 데 있어서 마을에 사는 이웃들이 이제 촘촘하게 보살필 수 있도록 제도적 시스템 마련도 필요해 보입니다.
부족한 행정복지 서비스 부분은 활동 보조인들이 보완하고 있습니다. 활동 보조인들은 대상자 집을 직접 방문해 실질적인 보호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청소요 다 해드리고 저기 다 이렇게 어, 빨래 이렇게 해서 어, 세탁 돌려서 해드리고 이렇게 주위 살피보고 이제 또 요리 국도 끓여드리고 이제 또 반찬도 해드리고.
박 씨 형제의 경우 모두 중증 지적장애 증세를 갖고 있어 상시적으로 보호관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남원시도 의사 무능력자들의 보호를 위한 복지 서비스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증장애인 활동보조 바우처 사업을 백사십육 명에게 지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는 중증장애인 활동보조도 범위를 넓어서 신청 범위를 보건복지부에 계속적으로 확대 여부를 계속 질의하고 있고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문화순찰과 같은 정성치안 시스템을 통해 구조한 귀중한 생명, 박 씨와 같은 사회적 약자들의 복지 사각지대를 줄일 수 있는 서비스 확대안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떨어져 살고 있는 가족들과 행정서비스가 미치지 못하는 부분을 이웃들에게 통신비를 지원하는 등 돌봄 인력 확대안도 새롭게 검토돼야 할 시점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정읍시는 백팔억 원을 들여 정읍시가지와 상평동을 연결하는 중립터널을 개통했는데요. 지난 칠월 내린 폭우로 토사가 유출되는 등 문제점을 보였습니다. 정읍시는 이에 대한 보강공사를 마쳤지만 미봉책이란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진철 기자입니다.
지난 칠월 정읍시에는 시간당 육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내렸습니다. 이로 인해 중립터널 주변 토사가 유출되면서 교통통제가 이루어졌었습니다. 정읍시는 보강공사를 진행했습니다. 토사가 유출된 부분에 씨앗이 포함된 식생토를 덮어놓은 상태입니다. 토사 유출로 보강공사를 한 중립터널 반대편입니다. 최근 정읍시에는 가을 장마로 비가 계속해서 내렸는데요. 이쪽을 보시면 비가 내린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토사가 유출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강공사를 한 반대편과는 대조를 이루는 모습입니다. 다가오는 태풍에 주민들의 걱정은 큰 상황입니다.
이제 흘러내리는 거 보고 왜 잘 해놓고 무너지냐고, 흘러내리냐고 그러더만. 이게 하려면은 전체 다 해야 되는데 한 대는 하고 안 한 데는 안 하고 하면은 나중에 저 안 무너지겠냐고요. 무너지지.
정읍시는 유출 사고 이후 근원적 해결이 필요해 보인다고 판단해 내년에 예산을 편성해 돌망태로 이뤄진 개비온 옹벽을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지난번 강우로 어, 중림터널 일부 비탈면에서 슬라이딩이 발생해서 토사가 도로로 유출이 됐는데요. 이런 문제를 인식하고 정읍시에서는 이천이십 년도 본예산에 개비온 옹벽이나 식생토를 보강하는 방법으로 보완할 계획입니다.
강한 폭우로 토사가 유출돼 주민 안전에 위협을 줬던 중림터널. 다가오는 태풍에 중림터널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우려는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임실 지역 오염토양 정화업체 입주와 관련해 임실군이 법원에 등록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이 이를 각하해 임실군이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임실군은 피해 사항 입증 등 추가 자료를 마련해 항소 등 다각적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입니다.
임실군은 최근 신덕면 일대에 입주한 오염토양 정화업체에 대해 토양 정화업 변경 등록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송 이유는 인근 지역 주민들의 환경 피해를 우려해서입니다. 하지만 광주지법 제이 행정부는 임실군이 제기한 소송을 각하했습니다.
재판부는 인근 주민들이 환경 피해를 받았거나 받을 우려가 있다는 점을 인정하기에 증거가 부족하다고 밝혔습니다. 임실군은 항소 등 추가 대응책 마련에 나설 계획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피해를 지금 당한다, 당했다 이런 부분을 입증을 다시 에, 마련해서 어, 법적으로 소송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뭐 좀 쉽지는 않겠더라고요. 그 부분은 음, 저희들이 어, 다시 이제 법적 요건을 갖춰서 충분히 다시 또 어, 그거는 이어갈 거예요.
법원의 각하 처분과 함께 논란이 되고 있는 토양정화업 등록지 근거 규정 변경안에 대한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을 대표 발의한 이용호 국회의원은 행정 낭비를 초래하고 있는 해당 법률안 개선을 촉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등록지를 현행 사무실 소재지에서 반입 정화시설이 위치한 시도로 변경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현재 지금 입법 예고 이후에 법제처에서 심의 중에 있는데요. 좀 더 어, 빨리 심사를 마치고 국무회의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어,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오염토양 매립 문제에 대해 총력 대응을 약속했으나 소송 요건 미흡 등으로 패소한 임실군. 자료 보완을 통한 항소 등 법적 소송과 함께 주민협의체와 협상을 통한 공동 대응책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농촌의 경우 인구가 줄어들면서 빈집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전라북도에서는 농촌 마을을 대상으로 희망하우스 빈집 재생 프로젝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을 인구가 늘어나면서 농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진철 기자입니다.
육십여 가구가 모여 사는 정읍시 박동마을입니다. 고령화와 도시 진출 등의 이유로 마을 주민이 감소하면서 빈집이 증가했습니다. 적게는 이 년, 많게는 오 년 이상 빈집이 방치되면서 마을 분위기도 덩달아 침체됐습니다. 최근 새로운 마을 주민이 이사해오면서 마을에 활력이 돋고 있습니다. 빈집 재생 프로젝트를 통해 황량했던 빈집이 꾸며지고 마을 주민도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아, 주민들이 다 반응은 좋습니다. 백 퍼센트 좋습니다. 이 주민들이 빈집을 한, 한 채, 두 채 채우기 시작하니까 마을 주민들도 활성화되어서 좋아하고 모든 걸 이 주민이 많아서 좋고.
전라북도 열네 시군에서는 희망하우스 빈집 재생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빈집 주인에겐 리모델링 비용을 지원하는 대신 입주 희망자에게 최대 오 년 동안 무상으로 임대하는 방식입니다. 빈집 여든 곳을 대상으로 현재까지 칠십 곳이 리모델링돼 보금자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지자체별로 규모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매년 희망하우스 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늘어나는 빈집으로 인해 위기를 맞고 있는 농촌 마을. 빈집 재생 프로젝트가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무슨 대책을 세워주고 이렇게 공사를 해야지.
이 기자가 간다. 오늘은 부안군 부안읍에 나왔습니다. 부안읍에서는 현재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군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공사가 진행되면서 발생시키는 먼지와 소음 등의 문제로 인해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지난 이월부터 테마거리 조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반대편 도로로 가기 위해선 설치된 밧줄을 넘어서 가거나 돌아가야 하는 불편함을 겪어야 합니다. 인근 상인들은 전면 통제된 도로로 인해 손님이 줄었다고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교통도 많이 불편하고 우선 길이 막혀 있으니까 빨리 끝났으면 쓰는데 아직 멀은 것 같아요.
엄청나게 줄어버렸죠. 차로 와서 담배 한 갑이라도 사가는데 뭐 담배 사러 오는 손님도 없고 단골 손님만 겨우 어디 그냥 골목길로 해서 찾아서 한 번씩 오는 손님밖에 없고.
이렇게 도로를 전면 통제하거나 일부 구간을 통제하는 방식으로 부안읍에서만 여러 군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부안읍에서 진행되고 있는 공사는 네 개입니다. 공사 구간의 경우 짧게는 오백삼십여 미터부터 길게는 약 이 점 삼 킬로미터까지 다양합니다. 주민들이 느끼는 불편은 공사가 완공되더라도 나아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테마거리 조성 이후 사람이 다니는 인도의 폭은 넓어졌지만 그만큼 차량이 다니는 도로의 폭은 좁아지면서 주민들의 불편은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홀순날과 짝순날에 따라 한쪽 도로에 주차를 할 수 있는 제도를 시행했습니다. 공사 이후 주정차 제도는 없어졌지만 여전히 시민들은 주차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 차선 도로는 일 차선 도로로 바뀌었고 마주오는 차들은 정차된 차를 사이에 두고 아슬아슬하게 고개 운전을 해야 합니다. 인근 상인들도 좁아진 도로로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민으로서는 굉장히 특히 상가하는 사람들은 더 불편하지. 그런 경우는 비상깜빡이를 켜고 임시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지. 이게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고.
공사는 빠르면 오는 시월, 길게는 십이월 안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시민들은 공사가 모두 마무리될 때까지 지금과 같은 불편함을 겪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부안군 관계자는 공사 구간이 겹칠 경우 해당 부서끼리 일정을 조율하지만 구간이 다르기 때문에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복 구간이 있다면 협의를 해가지고 같이 이제 공사를 들어가는데 그런 구간이 아니고 이제 개별 구간이라고 한다면 저희들이 뭐 따로 뭐 이렇게 하진 않고.
부안읍 전역에서 진행되는 공사로 불편을 겪고 있는 시민들. 시민들의 불만과 불편은 공사가 끝나는 시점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Corey's eyes are like a jungle, he smiles, it's like the radio. He whispers songs into my window in words that nobody knows. There's pretty girls on every corner, they watch him as he's walking home, saying, does he know? Will you ever know? You're beautiful, every little piece of, don't you know you're really gonna be someone? Ask anyone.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